두 번째 주제 하겠습니다. 원의 중심에서 현까지의 거리와 현의 길이 사이의 관계. 자, 이런 생각을 해봅시다. 이 둥그런 음식 맛있겠어요. 뭘까요? 피자. 피자가 보통 배달이 오면 몇 조각이에요? 보통 이제 이렇게 네 개로 커팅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게 정확하게 잘 잘랐다면 어느 것의 두 조각을 택하더라도, 뭐 예를 들어서 여기와 뭐, 뭐 요런 데를 택한다 하더라도 이 두 개는 똑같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햄이 이렇게 들어있으면 똑같이 다 들어있어야 되니까 여기에 햄 위치랑 여기 햄 위치랑 크기와 모양 똑같은 햄이 들어가야 되고, 뭐 여기에 햄이 들어가는데 뭐 여기는 갑자기 뭐 배추가 들어있다 그러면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여기 이제 고구마가 들어있으면 여기도 똑같이 이제 고구마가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네. 뭐 여기에 뭐 올리브 들어있으면 여기도 올리브 들어있고, 이런 모양이 어느 정도 일치해야 우리가 여기 먹으나 여기 먹으나 똑같지 않겠어요? 누구 하나도 손해가 아니라고요. 그래서 뭐 엄청 막 성격이 특이한 사람이 있어가지고 어, 나는 뭐 피자를 뭐 이런 데 이렇게 잘라 먹어야지, 뭐 이렇게 이렇게 반듯하게, 아, 나 둥근 거 싫어, 이렇게 잘라 먹어. 네, 그럼 여기도 뭐 이렇게 잘라 먹어. 네. 이런 길이도 똑같겠다 이거죠. 뭐 그래서 이게 피자가, 아, 나 이거, 나 입, 나는 입이 너무 조그만하고 예뻐갖고 이게 입에 안 들어갈 것 같아. 그래서 나 반 잘라 먹을 거야. 그래서 이렇게 이거 똑같이 양쪽에 잘라서 한 입씩 먹겠다 이렇게 하더라도 이 다 이런 것들은 다 똑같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요 피자 조각과 이 피자 조각이 똑같기 때문에 요렇게 자른 직선 부분 똑같고 요렇게 자른 이, 이거 선분은 이 선분 부분도 똑같다. 네. 뭐 당연한 얘기죠. 그래서 이제 피자 얘기는 다 지우고, 네, 필요한 것들만 남겨보면, 네. 결국은 요 선분 그리고 요 선분 길이 같다. 왜냐하면 요 선분이 애초에 같았기 때문에 요 길이가 같다. 애초에 중심각이 같은 두 부채꼴을 얘기를 했기 때문에 요 원의 중심에서 현까지 거리가 같으니 현의 길이도 같다. 다시 한번, 원의 중심으로부터 현까지의 거리가 같기 때문에, 요렇게 같기 때문에 네, 두 현의 길이도 같다. 자, 마찬가지로 요거에 역의 관계가 있는, 리버스 관계가 있는 현의 길이가 같으면 원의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다. 뭐라고요? 현의 길이가 같으면, 두 현의 길이가 같으면 원의 중심으로부터 거리도 같다. 네. 자, 이걸 표현을 해보면 여기를 A, B, 현 에이비, 여기 현 씨디라고 하고 에이비의 중점을 M, 씨디의 중점을 N이라고 얘기를 하시죠. 그러면 원의 중심 O로부터 거리가 같으니, 즉 선분 오엠과 선분 오엔 그러면 두 현의 길이 선분 A, B와 요 현 선분 씨디가 같다. 이것은 역도 성립을 한다. 네. 이걸 다시 한번 써보면 길이가 같은 두 현, 그러니까 실제로 제가 한번 해볼까요? 길이가 같은 두 현, 길이 뭐 이 센티미터짜리 제가 커다란 현, 여기도 뭐 여기도 여기도 길이 한 이 센티미터짜리 현을 좀 생각을 하면 이 정도 될까요? 이렇게 하면 다시 한번 길이가 같은 두 현이니까 원의 중심으로부터 거리가 같다. 원의 중심으로부터 거리 쳐볼까요? 원의 중심 거리 한 영 점 구네요. 네. 거리는 수선을 그려야 생각을 하는 겁니다. 여기도 그럼 원의 중심에서 거리를 재면 딱 영 점 구가 나온다. 네. 이 거리가 같다. 왜냐하면 현의 길이가 같았기 때문에. 네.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현의 길이 선분 에이비와 요현 선분 씨디가 같으면 네. 원의 중심 O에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중점이니까 N을 할게요. 오엠 O, 씨디의 중점 N을 할까요? 오엔 같다. 네. 요거에서 화살표만 좀 바뀐 그런 모양이다. 네. 자, 그럼 문제 이 번을 보겠습니다. 자, 문제 이 번. 오른쪽 원 O에서 길이가 같은 두 현 에이비 현 씨디는 원의 중심으로부터 거리가 같음, 거리가 같음 설명하여라. 자, 이 증명은 일 번이랑 이 번 중에서 뭘 증명하라는 얘기일까요? 생각해 볼까요? 하나, 둘, 셋. 자, 다시 한번 요게 몇 번을 증명하는 얘기일까요? 길이가 같은 두 현은 원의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다. 길이가 같은 두 현은 원의 중심으로 같은 거리. 이 번이죠. 좀 이 번. 요거에 대한 요거에 대한 좀 증명을 해라. 네. 자, 필요한 만큼 기호를 써보면 현의 길이가 같으니 거리, 요까지 거리, 여기까지 같으면 증명해라. 뭐 길이 제가 갖고 같네 이게 아니라 이제 수학적 증명을, 논리적 증명을 해야 되니까요. 자, 그러면 요게랑 요거랑 들어있는 도형, 요거랑 요거랑 들어있는 도형을 보려고 하는데, 우리가 이제 이등변 삼각형보다는 직각삼각형 증명하는 게 용이하니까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쪽 직각삼각형 편의상 기역, 여기 잘라가지고 이쪽 직각삼각형 편의상 니은을 증명을 하면 자동으로 거리가 같다는 게 증명이 되지 않겠어요? 그쵸? 네. 자, 다시 한번 좀 기호로 다시 한번 써볼게요. 이거를 뭘 증명하려고 하는 거냐면 선분 에이비와 선분 씨디가 같을 때 현까지 거리 선분 오엠과 선분 오엔이 같다는 걸 증명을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결국 이제 요거, 요게 나와요. 요게 결론적으로, 결론적으로 선분 오엠과 선분 오엔은 같아요 라고 나오는 게 되는 거고, 요거랑 요거가 들어있는 삼각형을 기역과 니은으로 잡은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삼각형 뭐뭐뭐와 삼각형 뭐뭐뭐가 합동이다 라는 얘기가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삼각형 뭐? 삼각형 오에이, 자 중점은 M 잡읍시다. 오씨 중점은 N으로 잡으시죠. 오에이엠, 오암, 오씨엔 영화 보고 싶다. 자, 뭐뭐뭐뭐 합동. 그러면 세 가지를 언급을 해 주셔야 되는 거잖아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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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합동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제 언급하려는 삼각형은 뭐, 뭐와 뭐에서 삼각형 오에이엠과 삼각형 오씨엔에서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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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네. 그러면 여기도 역시 수선을 잡았기 때문에, 거리를 재기 위해서 수선을 잡았기 때문에 각 오엠 어디가 오엠에이 구십 도, 그 다음에 자 아까와 마찬가지로 오엠에이라 할 것 같으면 오엔씨, 각 오엔씨 얘네들은 구십 도이다, 수선이므로. 자, 그리고 이거 반지름이지 않습니까? 반지름, 반지름 선분 오에이, 선분 오비 하나의 원에서 반지름이 같을 수밖에. 왜 같다고? 무슨 름? 반지름이니까. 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가 증명 시작이죠. 자, 그 다음에 요게 무슨 얘기예요? 요게 선분 에이, 비가 같으니까 그거의 절반 에이엠 부분, 선분 씨디가 또 얘랑 같으니까 그거의 절반 씨엔이 같잖아요. 그러니까 에이엠과 선분 에이엠과 선분 씨엔은 왜 같냐면 에이엠이라고 하는 것은 애초에 같다고 하는 것이 일부분 선분 에이비의 절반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씨엔이라고 하는 건 선분 씨디의 절반이 되는 거잖아. 네. 그렇게 해갖고 요거 각도 R 구십 도, 즉 각 R, 그 다음에 R의 대변인 빗변 H, 그 다음 또 다른 한 변 S 해갖고 합동 조건은 알에이치에스 합동이 되는 것이다. 네. 물론 이 세 개는 순서 바뀌어도 상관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결국은 세 가지 조건을 얘기를 해주고, 어, 주어진 우리가 지금 잡아놓은 두 도형의 합동이므로 이 도형의 일부분인 선분 오엠, 요 도형의 일부분인 선분 오엔 대응되는 거기도 하잖아요. 오엠, 선분 오엔이. 그래서 합동임을 증명을 했다. 설명 끝, 증명 끝. 자, 그러면 문제를 풀어보실까요?
자, 문제는 딱 보면 직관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거리가 현까지 거리가 삼, 삼 똑같으니 현까지 거리 육, 여기도 똑같이 얼마? 육. 네. 다시 한번 현의 길이 Q, Q 똑같으니 현까지 거리 사, 현까지 거리 여기 사. 문제 사 번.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 바깥에 있는 원, 외, 외, 바깥 외, 접하다 접, 원 에서 두 현 에이비까지, 에이씨까지 거리가 같다. 그러면 두 현 에이비와 에이씨에는 거리가 같으니까 여기서 말을 해주는 것은 뭐죠? 현 에이비와 현 에이씨, 현 에이비와 현 에이씨가 같다. 그러면 삼각형에서 두 변의 길이 같으니 요거는 무슨 선, 무슨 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었다. 탐구활동. 오른쪽은 제주라고 제주 항파두리 항몽유적에서 출조된 문화재이다. 네. 자, 문화재가 이게 분명히 대접, 그러니까 접시라고 하는데 여기에 지금 뭐 지금 파전 하나 담아먹기도 힘든 모양인 것 같잖아요. 이게 원래는 원래는 둥근 모양이었죠. 이제 깨져갖고 지금 나와 있는 거잖아요. 남아 있는 거잖아요. 대접의 중심을 어떻게 찾을까? 네. 자, 오늘 우리가 배웠던 정리 두 가지 다시 한번 생각하면 원의 중심에서 현까지 수선을 내려다면 수선 이등분한다. 반대로 수, 저, 현을 무슨 이등분하면 수직 이등분하면 뭘 지난다? 원의 중심을 지난다는 게 있었으니까 현을 잡아서 현을 잡아서 현을 잡아서 네. 무슨 이등분? 수직 이등분을 때리면 요선 어딘가에 원의 중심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정확히 어딘지 모르겠고 아직까지는. 그럼 현을 하나 또 잡아서 현을 또 잡아서 현을 요 정도 잡아서 역시 요 안에서 중점을 생각하고 수선을 그려주시면 요 안에 어딘가 나올 거니까 요 선과 요 선의 교점이 바로 원의 중심이 되겠다. 네. 그래서 방법은 두 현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으로 잡아볼 수가 있겠네요. 많이 나오는 예제를 제가 들어드리면, 네. 현, 즉 현과 부채꼴이 만나는 이건 무슨 꼴? 흉, 활꼴. 활꼴에서 어, 여기서 이제 수직 이등분선을 생각을 해갖고, 네. 이 부분은 뭐 길이가 이고 이 부분은 길이가 육이라고 했을 때, 어, 요 원에 반지름 얼마냐? 그러니까 이게 톡이니까 이게 뭐 이제 찌그러진 뭐 깨진 모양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그럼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여기서 원의 중심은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어딘가에 원의 중심이 있는데 그게 그래도 요 정도 있으면 말이 안 될 거고 어느 정도는 말이 되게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도 반지름이고 여기도 반지름이니까 네. 요 두 개의 길이는 똑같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반지름을 우리가 결과추 R이라 잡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R. 다시 한번 요게 반지름 아니죠. 원의 중심에서 원 위에 한 점까지가 반지름이죠. 네. 그러면 지금 현에서 이등분선을 잡았다라고 하는 것은 이게 아, 좀 문제에서 여기 또 수직도 표시되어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이 무슨 각삼각형? 직각삼각형. 무슨 정리를 쓸 수 있죠? 피타고라스 정리를. 피타고라스 정리는 세 변의 길이 관계, 즉 가장 긴 변, 빗변의 제곱은 다른 두 변의 제곱이잖아요. 네. 그럼 가장 긴 변은 여기서 R, 그 다음 다른 두 변은 육십육, 삼십육. 이 부분은 R 마이너스 이. 이걸 정리를 하면 R제곱은 삼십육 플러스 요거 전개 R제곱 마이너스 사 알 플러스 사. 그러면 R제곱은 소거, 사알은 사십, R은 십이 나왔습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